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티비가 보내드리는 위기의 대한민국 경제사, 오늘은 제칠 편입니다. 문재인 정부 이야기인데요. 주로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이 파면됐죠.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국회가 탄핵소추를 하고 헌법재판소가 파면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달 후인 오월 십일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청산, 적폐 청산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죠. 많은 사람들과 많은 제도들이 적폐로 몰려서 제거됐습니다. 외교적으로도 보면 반일, 친중, 친북 노선이 강화되면서 미국과는 어정쩡한 관계로 치닫게 됐습니다. 이 무렵에 글로벌 정치 경제가 어떻게 흘러갔는지 잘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중국인데요. 이천십이 년에 주석에 등극한 시진핑 반부패 투쟁을 수단으로 해서 일 인 지배 체제를 공고히 하는 데 성공했죠. 국정 방향으로는 중국몽을 내세웠습니다. 과거 청나라 때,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는 한나라 때의 영토와 그때의 세계에서의 영향력을 되찾겠다라고 하는 선언이었습니다. 미국의 패권에 중국이 본격적으로 도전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책적으로는 말이죠. 중국 제조 이공이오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중국 경제는 한국과 일본 이런 선진 제조 강국으로부터 중간재, 부품 이런 것들을 수입해다가 가공했죠. 조립하기도 하고 약간 보태기도 해서 최종 제품을 만들어서 수출하는 방식, 이게 중국이 초창기에 돈을 벌었던 방식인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안 하겠다. 이제 앞으로는 자급자족하겠다. 부품도 중간재도 다 스스로 자급하겠다라고 하는 선언이 바로 중국 제조 이공이오였습니다. 그리고 이 정책은 상당 부분 성과를 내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보니까 한국에도 직격탄이 미치게 된 겁니다. 한국이 중국에다가 수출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중국에 대한 수출이 정체되거나 또는 감소되거나 그런 길을 걷게 된 겁니다. 다행히 이천십이 년부터, 즉 중국에 대한 수출이 주춤해지는 그때부터 미국과 한국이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게 됐고, 그 에프티에이가 이천십이 년에 본격적으로 발효가 되면서 미국에 대한 수출이 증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중국의 수출이 좀 줄어들거나 또는 멈칫해 있는 그 공백을 어느 정도 메우게 됐습니다만은, 어쨌든 우리 한국의 수출은 이 무렵부터 정체 상태를 면치 못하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미국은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그 이전까지 미국은 중국이 자기한테 덤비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서 중국몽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는 걸 보면서, 아, 중국이 미국에 패권에 도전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대중국 견제에 나서게 됐죠. 그 첫 번째 본격적인 시도가 바로 오바마 행정부가 시작했던 소위 Pivot to Asia라고 하는, 즉 아시아로의 집중 정책. 그 이전까지 미국 외교의 중점은 유럽이었습니다. 유럽과 나토였던 거죠. 그런데 이제 아시아를 중시하는 쪽으로 방향을 전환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그 아시아라고 하는 건 누구냐? 바로 중국인 거예요. 중국의 서태평양 진출을 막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까지 미국의 동맹국들인 많은 나라들이 있잖아요. 캐나다라든가 멕시코라든가 또 일본이라든가 호주라든가 이 나라들을 다 규합을 해서 대중국 전선을 막게 된 겁니다. 그런데 오바마 때는 군사적인 데까지 가지는 않았어요. 주로 무역으로 대응을 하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티피피라고 하는 것을 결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환태평양 자유무역협정 뭐 이 정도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뭘 하려고 했던 거냐? 태평양을 둘러싸고 있는 열한 개 국가들, 그 나라들을 규합을 해서 매우 개방도가 높은 무역협정을 맺고자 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뭘 하고자 하는 거였냐면 바로 중국을 배제하고자 하는 거였어요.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을 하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잖아요. 그렇게 돈을 벌게 되니까 중국이 중국몽을 꿈꾸게 되고 이렇게 됐던 거거든요. 오바마가 하고자 했던 것은 중국을 세계 무역망에서 배제시키고자 했던 겁니다. 그런데 더블유티오에서 쫓아낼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더블유티오보다도 훨씬 개방도가 높은 무역협정을 만들어서 자유무역 체제를 만들어서 중국이 들어올 수 없게 만들자는 거였어요. 중국을 배제한 무역체제. 그게 바로 티피피였거든요. 거의 그게 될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열한 개 나라가 미국을 포함해서 서로 합의를 본 거고, 그래서 더블유티오를 능가하는 자유무역 체제가 만들어질 단계였었는데 그때 미국 대통령이 교체가 된 거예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그런데 트럼프는 지금 봐도 알겠지만 트럼프는 자유무역이라고 하는 걸 매우 싫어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티피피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빠져나와 버렸어요. 자기는 탈퇴를 해버린 거예요. 미국은 정말 우스워진 거죠. 티피피라고 하는 걸 추진했던 주체가 누구냐? 바로 미국이 추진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 미국이 빠져나가 버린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열 개 나라들은 황당해진 거죠. 그중에 중심이 일본과 호주였는데 황당하니까 이거 어떡하지? 그럼 그렇다고 안 하나? 라고 하다가 어쩔 수 없이 그러면 그거보다 좀 못하지만 미국이 빠져나가더라도 그 비슷한 걸 해보자 라고 해서 일본과 호주가 주동이 돼서 나머지 나라들을 포괄하는 씨피티피피라고 하는 것을 만들게 됐고, 그게 지금 발효 중에 있습니다. 근데 그건 원래 의도했던 티피피만큼의 개방도가 높은 그런 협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바마 때부터 중국을 배제하기 위한 노력이 시작됐다는 얘기입니다. 트럼프는 거기서 빠져나왔잖아요. 트럼프가 자유무역을 싫어해서 여기를 빠져나오긴 했지만 중국을 견제해야 되겠다는 거는 그건 하나도 다를 게 없어요. 훨씬 더 노골적으로 나가게 된 거죠. 중국에서 수입하는 물품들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는 일입니다. 트럼프 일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중국에서 수입되는 중요한 품목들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기 시작했어요. 또 반도체 같은 거, 이 첨단 반도체 같은 것도 중국이 만들지 못하도록 이 공급망에서 반도체 제조 장비 같은 거를 못 사들이게 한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공급망에서도 배제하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자, 미국이 이렇게 나가고 있는데 일본은 어땠을까요? 일본에서는요, 이천십이 년 그 무렵부터 아베 신조가 총리가 됐죠. 아베는 아베노믹스라고 하는 거를 하잖아요. 그건 바로 이제 아주 제로 금리 수준의 또는 마이너스 금리 수준의 통화 팽창 정책, 이걸 통해서 경제를 살리고자 했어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기업들에 대한 규제 완화를 하고 경제 부활을 시도를 하는 거죠. 대외적으로는 뭘 했느냐? 미국에 가서 찰싹 달라붙었습니다. 미일 동맹을 강화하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나섰죠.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방향 전환을 했잖아요. 그거를 아베가 확실하게 캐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먼저 미국에 제안을 하죠. 그게 뭐냐면 인도 태평양 전략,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이 네 나라, 중국을 둘러싸고 있는 중요한 나라들이 힘을 합쳐서 중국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것을 막아내자, 대서양으로 진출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저지를 하자라고 하는 그런 전략인 겁니다. 일본의 아베가 이런 전략을 세계에 제안을 한 거예요. 미국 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은 미국과 중국이 본격적으로 갈등을 시작하면서 생겨난 공백을 메우고 들어간 것이죠. 그게 Indo-Pacific Strategy라고 하는 그런 거였던 겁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와 같은 국제적 상황 속에서 새로 출범한 겁니다. 그럼 문 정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자, 먼저 경제부터 살펴보죠. 문재인 정부는요, 완전히 새로운 정책, 새로운 기조의 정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정책은 뭐였느냐? 우리나라는 수출 확대 정책이었던 겁니다. 꾸준히 이어져 왔던 거예요. 천구백육십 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수출 주도 성장 정책을 처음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그게 그야말로 대박을 거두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인들의 소득이 이렇게 늘어나고 한국의 산업이 발전하는데 이 수출 주도 정책은 한국 경제 자체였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나라 경제는 수출 대기업들이 이끌어오는 그런 모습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수출이 잘 되면 국민의 살림도 풍성해지고 수출이 잘 안 되면 한국 경제가 위기에 몰리고 이런 패턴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거죠. 우리가 뭐 진보, 좌파 이렇게 부르고 있는 김대중, 노무현 정부에서도 이런 양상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한미 에프티에이를 시작하고 거의 체결하는 상황까지 일을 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그게 바로 노무현 대통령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미 에프티에이가 체결된 것, 사인이 된 것은 이명박 때 됐지만 이전 작업을 다 했던 사람은 바로 노무현 대통령이었던 거예요. 한미 에프티에이는 노무현의 작품이었다고 봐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정권들에서도요, 이 에프티에이 확대를 통한 수출 확대, 우리는 에프티에이 확대했어 라고 하는 것이 그 정권의 커다란 자랑거리로 내세워지곤 했던 거죠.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이것을 확 뒤집어 버렸습니다. 그것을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것으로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뭐였다고요?
수출 주도 성장인 거죠. 대기업 주도 성장이었던 겁니다. 이것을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 바뀌었느냐? 내수 주도 성장으로 가자. 그리고 대기업 주도가 아니고 사회적 약자 주도의 경제로 가자. 이렇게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렸던 거예요. 정부가 사회적 약자들에게 돈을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사회적 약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소비가 늘어나서 경제가 발전한다. 이재명 정부에서도 우리한테 소비 쿠폰 줬잖아요. 그걸 가지고 돈을 쓰면 경제가 잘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가 여기 깔려 있는 겁니다. 이거는 문재인 정부가 이제 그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거죠. 자, 이렇게 하면서 사회적 약자들에게 돈을 나눠줘서 그들이 돈을 쓰면 경제가 성장한다라고 하는 이런 모델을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키면서 또 동시에 재벌이라든가 다주택자라든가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의 질투 받아온 그 대상들, 여기에는 본격적인 징벌적 조치들을 확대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정책의 방향이 이렇게 나갔거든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한국 경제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었느냐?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기초생계수급자의 숫자입니다. 그 기초생계수급자가 빠른 속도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당시 이천십칠 년이죠. 그때 백오십팔만 명이었어요. 그리고 줄어드는 추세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출범과 더불어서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되면요, 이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무려 이백사십오만 명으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기초생계수급자는 기본적으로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일을 해서 소득이 늘어나게 되면 그 돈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일을 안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사람들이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난 거예요. 안 그래도 출생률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새로 태어나는 사람들, 젊은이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있는데 기초생계수급자가 늘어남으로써 노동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놀고 먹는 사람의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일자리 성격도 상당히 달라졌어요. 제대로 된 일자리는 줄어드는 반면에 정부 돈을 받는 고령층, 노인들 일자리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고용률 데이터인데요. 경제활동 인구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돈을 벌고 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만 보면 예나 지금이나 달라진 거 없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 일자리의 구성이 매우 달라진 거예요. 삼십 세에서 사십구 세 근로자, 아주 일을 왕성하게 할 수 있는 그 근로자의 숫자는 이 기간 동안에 구십사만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육십 세 이상 근로자는요, 백오십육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왜 그러냐? 임시직 일자리, 아르바이트 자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상당 부분을 노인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런 것을 감안해서 계산하는 이 고용률을 풀타임 고용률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일주일에 두 시간, 세 시간 일하는 거는 그건 고용된 게 아니야 라고 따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네 시간씩 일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 사람은 네 명을 합쳐야 한 명으로 칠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즉 풀타임 고용률이라고 하는 건 주 열다섯 시간 일하는 근로자로 환산을 한 고용률, 그게 바로 이 그래프이거든요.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한번 보세요. 이 수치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뭘 말하느냐? 제대로 된 일자리는 줄어들고 아르바이트 일자리, 파트타임 일자리만 증가해 왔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거는 누구 돈을 받는 거냐? 많은 경우에 정부 돈을 받는 일자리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이름을 붙여왔는데, 즉 정부가 돈을 나눠줘서 그걸로 저소득층들이 돈을 쓰면 경제가 성장한다라고 하는 이런 논리인 거예요. 이거와 맞먹는 또 다른 하나의 통로가 바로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올린 겁니다. 최저임금을 올리면 그걸 받은 사람들이 또 돈을 쓰니까 경제가 성장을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모습은 어떻게 됐느냐? 자, 최저임금을 이렇게 급격히 올리다가 보니까 제일 타격을 입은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자영업자들인 거죠. 식당, 재래시장, 수많은 영세사업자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다 누군가를 고용을 하고 있는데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오르게 된 겁니다. 물론 대기업에서도 최저임금이 올랐죠. 하지만 대기업은 그렇게 타격이 크지 않았어요. 타격을 받은 사람들은 영세사업자들인 것이고요. 그들이 빈사 상태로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정부로서는 사실은 난감한 거죠. 왜냐, 이 영세사업자들, 자영업자들도 정부가 보호해줘야 되는 대상들인데 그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운 처지가 되잖아요. 정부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은행 팔을 비틀은 거죠. 은행들의 팔을 비틀어서, 야, 저 사람들 말이야, 가계대출 그런 거 많잖아. 사업자금 대출들도 많이 했잖아. 그거 대출금 너무 독촉하지 마. 그냥 유예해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영업자들의 대량 부도 사태를 유예를 시키고 뒤로 미루고 하는 이런 식으로 걸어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요, 이건 참 큰 문제입니다. 왜냐, 경제가 계속 혁신을 하고 경제가 새로워지려면요, 망해야 될 기업은 망해야 돼요. 경쟁력 없는 기업을 계속 이렇게 은행 팔 비틀어서 살려두면요, 경제는 절대로 살아날 수 없어요. 대표적인 게 일본 경제인 겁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경제가 지금 우리나라보다도 소득이 못한 지경이 되어버린 이유가 뭐냐? 기업들을 망하게 내버려 두질 않은 거예요. 다 살려놓는 거예요. 망할 기업이 망하지 않으니까 새로운 기업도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그 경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쪼그라드는 그런 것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상태로 접어들게 된 겁니다. 경제 활력은 사라지고 사람들의 생산성은 정체되어 가고 혁신은 나오지 않고, 문재인 정부도 혁신성장이라고 하는 구호를 외치긴 했지만 그저 희망사항에 불과했던 것이죠. 한편 이 가진 자들, 특히 재벌 회장들에 대해서는 아주 가혹한 조치들이 잇따랐습니다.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 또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 한진그룹 조양호 회장, 금호아시아나그룹 박삼구 회장, 이 사람들이 다 재판에 넘겨졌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게 바로 문재인 정부 경제정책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고 봅니다. 이재용 회장도 그 오랜 기간 동안에 계속 재판받고 뭐 야단법석을 하다가 최근에 대법원에서 대부분 혐의가 무죄라고 최종 판결을 받았죠. 칠, 팔 년 기간 동안 죄수로서 살아왔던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했던 정책의 한 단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문재인 정부가 했던 정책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 에너지 전환 정책이라고 하는 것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전까지 한국의 에너지원, 특히 전력 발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던 게 원자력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이라고 하는 걸 했죠. 그래서 원전을 폐기하는 방향으로 완전히 방향을 전환하게 되는 겁니다. 원전이 일정 기간이 지나게 되면 수명 연장 금지, 그리고 새로 원전을 짓는 계획들 다 백지화. 그 대신에 태양광, 풍력 이런 걸 가지고 앞으로는 에너지원을 삼겠다. 그래서 산에다가 또 농지에다가 곳곳에 태양광 패널들을 가서 덮었죠. 그 자리에 원래 나무들이 있었고 농작물이 있었는데 그 자리를 태양광 패널들로 다 덮어버린 겁니다. 바다에도 곳곳에 풍력 발전기들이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자력을 이걸로 대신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국 대학들의 원자력 공학과라고 하는 데들이 많잖아요. 그 원자력 공학과가 이제 필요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거기에 들어가려고 하는 학생들도 없지요. 이제 원자력이라고 하는 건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라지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도 형성이 됐었습니다. 또 굉장히 관심을 모았던 게 바로 부동산 정책이죠. 이 부동산, 문재인 정부가 아주 자신 있어 하던 분야였습니다. 부동산은 반드시 잡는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부동산은 자신 있습니다 라고 국민들에게 선언을 했을 정도였지요. 그래서 이 종합부동산세라고 하는 걸로 다주택자에 대한 징벌적 과세를 부과하고 저소득층, 청년 가구들에 대해서는 전세 대출을 대폭 늘렸습니다. 그렇게 하면 강남 집값은 떨어지고 가난한 사람들, 청년들은 살기가 좋아질 거다, 이렇게 확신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공급은 오히려 억제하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서울 시내 같은 경우에 주택 신규 공급은 주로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잖아요. 문재인 정부는 이걸 억제했어요. 재개발, 재건축 웬만하면 하지 마. 그 대신에 뭘 한다? 도시 재생이라고 하는 것을 전면에 내세우게 된 거죠. 즉 기존의 낡은 주택들, 야 그거 부시고 재건축하거나 재개발하면 안 되는 거야. 역사를 그냥 두고 그대로 두고 골목도 그대로 둔 상태에서 거기다가 도로 개선해, 주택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러니까 새로운 주택 신규 공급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길로 들어서게 된 겁니다. 이런 부동산 정책의 결과 뭐였습니까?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죠. 오히려 집값은 미친 듯이 뛰었어요. 이 부분은 문재인 정부에서의 주택 가격 문제, 이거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도 큰 역할을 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후, 코로나 이후에 이 초저금리 정책하고도 아주 밀접히 관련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문제는 다음 영상에서 이제 코로나 시기를 다루는데 그때 같이 묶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소주성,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 에너지 전환, 도시 재생, 이런 모든 정책들이 사실은 이거 다 국민 세금을 쓰는 정책들이에요.
민간업자들이 뭘 하는 게 아니고 정부가 세금 걷어서 또는 국채 발행해서 그걸 쓰는 정책들인 겁니다. 자, 그런데 경제 상태는 성장은 부진하고 경제가 별로 안 좋고 이렇게 되니까, 근데 지출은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합니까? 빚으로 충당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국가 채무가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국가 채무가 이천십육 년 말에, 즉 문재인 정부 출범 전에 육백이십칠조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문재인 정권 말기가 되면 그게 구백칠십일조 원이 됩니다. 그 오 년 동안에 무려 삼백사십사조 원이 늘어났어요. 지디피에 대한 비율로는 삼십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대내적으로 경제와 관련된 말씀을 주로 이제 드렸는데, 대외적으로는 어떻게 됐을까요? 문재인 정부의 대외 정책. 가장 큰 변화는 반일 정책입니다. 일본에 반대하는 정책. 박근혜 정부 때 일본하고 굉장히 큰 협정을 맺었었죠. 위안부 문제에 대한 합의였어요. 일본 정부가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사죄한다라고 성명을 발표를 하고 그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한국 정부가 화해치유재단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 일본 정부가 거기다가 백억 원 정도를 출연을 한다. 그걸 가지고 위안부들에 대한 피해 구제를 한다. 이렇게 합의를 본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위안부 문제는 한국과 일본 사이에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으로 해결되었다라고 양국이 서로 확인을 한 겁니다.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으로 해결됐다라고 하는 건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을 대외적으로 선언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이 합의에 의문을 제기를 한 겁니다. 그런 거 없어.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야? 그런 게 어딨어? 공식적으로 의문을 제기한 거죠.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계속 문제를 제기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분명히 밝힌 거예요. 자, 그러던 중에 이천십팔 년에 대법원에서 일제 때 강제징용과 관련돼 있던 미쓰비시 중공업 같은 이 일본 기업에 대해서 우리나라 대법원이 피해자들에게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리게 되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서로 겹치다가 보니까 일본이 한국을 믿을 수 없다. 아니, 그렇게 국가 간의 공식적인 합의를 보아놓고도 이렇게 완전히 다른 말을 하니 이걸 어떻게 믿느냐? 일본은 한국에 대해서 동맹이라고 생각하기 어렵다. 뭐 그런 말을 내놓고 하지는 않았지만 본격적으로 수출 통제를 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제일 중요한 산업이 반도체, 전자산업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만들 때 일본제 부품과 일본산 소재를 굉장히 많이 갖다 씁니다. 그러니까 일본산이 없으면 사실은 우리나라가 반도체를 만들 수 없는 지경이기도 한 거예요. 원래 반도체 강국은 처음에는 미국이었고 그 다음 일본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본의 부품 산업을 기반으로 해서 그 위에서 올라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산업이 없으면 우리가 흔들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일본이 소부장이라고 하는 거, 소재, 부품, 장비 이런 거에 대한 수출 통제를 공식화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난리가 났었던 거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지나고 보니까 일본이 그렇게 선언을 하고 부품 수출할 때마다 심사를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출을 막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통제 효과는 거의 없었는데, 하지만 감정은 굉장히 상했던 거죠, 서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일제 자동차 안 사, 일본의 관광 안 가, 반일 감정이 아주 극도로 높아졌었죠. 일본 제품 불매운동하고 일본 안 가기 운동하고 하는 그거 아마도 기억하실 겁니다. 이렇게 양국 사이의 감정이 극도로 악화되는 지경에 이르게 됐던 겁니다. 반면에 중국에 대해서는 극도로 몸을 낮추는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베이징대라고 하는 데 가서 연설을 했는데 그 연설이 굉장히 유명해졌죠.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다. 한국은 작은 나라다. 딱 이런 문장으로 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단어들을 써가면서 작은 나라인 한국, 작은 나라이지만 중국의 꿈에 함께 동참하겠다. 이런 내용의 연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중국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이렇게 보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책 차원에서는 박근혜 정부 때 사드 배치 때문에 중국하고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아졌잖아요. 한국에다가 사드 배치를 했던 거는 북한이 핵실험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막기 위한 장치, 무기가 바로 사드인 겁니다. 북한을 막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중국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반발을 하죠. 왜? 그걸 막기 위해서 한국에다가 그 용도의 레이더나 이런 걸 설치하게 되면 중국까지도 다 들여다보게 되는 거 아니야? 그걸 용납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중국과 한국이 박근혜 정부 때 아주 극한 대치 상황까지 몰리게 되죠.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 했느냐? 전 정부에서 한 거니까 어쩔 수 없고 그거는 좀 양해를 좀 해주세요. 더 이상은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위 삼불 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약속을 합니다. 사드 배치를 늘리지 않겠다. 또 한국, 미국, 일본이 합동군사훈련하는 거 이거 안 하겠다. 약속을 중국한테 하게 되는 겁니다. 나 미국 편 아니야. 일본 편 아니야. 그러니까 좀 한국하고 잘해봅시다. 제스처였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중국에게 저자세로 나갔는데 중국은 그러면 문재인 정부를 어떻게 대접을 했느냐? <laughs> 정말 잘 대접하지 않았어요. 국빈 방문 기간 동안에 식사를 열두 끼를 먹어야 되는데 국빈 방문을 했으면 그 열두 끼 대부분은 다 중국의 고위 인사들하고 같이 하는 게 그게 상식이죠. 그런데 중국 측 인사하고 함께한 식사는 세 끼에 불과했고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 청와대 출입 기자들이 동행을 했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도 또 사고가 난 겁니다. 대통령이 가는데 따라 들어가려고 했더니 이 중국의 경호업체가 이걸 막았고 이 충돌이 일어나면서 경호업체 직원들이 한국 기자들을 폭행을 하는 국가 간의 일이라고 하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문재인 정권이 중국을 대하는 태도와 또 중국이 문재인 정권을 대하는 태도 사이에 굉장히 큰 괴리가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들이 지금 말씀드렸던 이 큰 두 가지 사건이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잘해주고 뺨 맞는 거 북한하고의 관계에서도 비슷했어요. 이천십팔 년에 판문점에서 남북 정상회담을 하잖아요. 서로 싸우지 말고 잘해봅시다. 그런데 북한이 어떻게 했어요? 이천십구 년에 미사일 발사했죠? 이거 상식 밖의 일이잖아요. 남북 정상회담을 해가지고 서로 싸우지 말자고 하는데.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남북 공동소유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북한이 일방적으로 그냥 폭발을 해버리잖아요. 그야말로 뺨을 맞은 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중국과 북한과의 관계는 이랬었고요. 미국에 대해서 아주 어정쩡한 태도로 일관을 했습니다. 미국이 한국한테 요구하는 건 뭐였느냐? 중국에 대한 견제를 본격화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한국이 일본과 손을 잡고 한미일 세 나라가 중국을 견제해 주기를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한국은 중국하고 잘 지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응할 수가 없는 거죠. 소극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답 잘 안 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리고 쿼드라고 하는 것이 결성이 됐는데, 쿼드라고 하는 건 뭐냐면 미국과 호주와 인도와 영국 이 네 나라가 일종의 군사동맹 같은 거를 맺어서 중국이 태평양으로 나오는 것을 막고자 하는데, 거기에 한국도 들어오라고 계속해서 요구를 받았는데 안 들어갔죠. 또 미국이 주도를 해가지고 중국을 상대로 해서 공동성명을 냈어요. 그게 뭐냐? 대만 해협에서 전쟁 벌리지 마라, 대만 해협의 평화를 유지하자라고 하는 내용의 공동성명이에요. 대만을 침략하지 말라는 소리인 겁니다. 여기에도 한국 보고 들어오라 그랬는데 한국은 들어가지 않았죠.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대한민국 내부적으로는 경제 이야기를 했고, 대외적으로는 중국, 일본, 미국을 상대로 한 한국의 관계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런 상태로 임기의 이제 절반 정도가 지나갔고 이천이십 년이 됐습니다. 그해 초 일월 달부터 전혀 뜻밖의 사건이 터졌습니다. 중국의 우한에서 나중에 코로나라고 하는 이름이 붙여진 괴질이 발생을 했던 거죠. 그 당시에는 소위 우한 폐렴이라고 우리가 불렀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나라에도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이 멈춰서기 시작했던 거죠. 자동차도 멈추고 비행기도 멈추고 사람들은 회사에도 못 가고 집에만 갇혀있게 됐습니다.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 코로나가 뜻밖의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있었습니다. 한국 경제가 쇠락의 늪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던 중에 코로나가 말이죠, 정말 뜻밖에도 한국 경제에 구원의 동아줄을 내려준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위기의 한국 경제사 제칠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